안녕하십니까. 빛구디 피싱 구디호 복선장입니다. 오늘도 한류수도 통영 어, 지나가고 있습니다. 통영. 자, 오늘도 한번 한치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때 좀 문어 조각만 올려가지고 <coughs> 한치 어저께도 핫하게 많이 놓았습니다. 통영 북섬 남서쪽으로 좀 고기가 많이 나왔습니다. 오늘도 그쪽으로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통영이 나포리 이런 보면 되죠. 저저 케이블카 물지도 보이고 살살 출발하고 있습니다. 또 포인트 가서 좋은 영상으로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구리에서 이제 십오 한 마리 올라온답니다. 십오. 어, 자, 수박이 문단다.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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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오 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수박 이십오 미터 계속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오 미터.
자, 너구리 가지고 몇 마리씩 나오고 있네요. 건우야, 금방 봤지? 뺏기라. 수박인데 몸통 색깔이 틀리더라. 자, 오고 있습니다. 십오, 십오, 이십. 골고루 타네. 앉아. 잘 구멍 주시고. 어? 아따, 민구모.
얼음.
아이고, 썩났다. 아이고, 아이고, 이 새끼 이리 누우라. 그래. 썩난 거 풀어줬다. 아이고, 앉아 두세 마리 달리고 있네. 너 두 마리 당기고. 아이고, 물창이 안 좋더만 앉아 물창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아이고, 또 왔다 한 마리. 노란 땡땡이 애기. 아이고, 콧물이다, 콧물이야. 콧물이라, 콧물. 이십오, 십팔. 어군 좋게 간다. 피딩 한번 걸자. 피딩, 피딩, 피딩 한번 걸어봅시다. 피딩, 피딩. 올라온다. 피딩, 콧물이가. 콧물. 어, 저 큰 거 가네요. 저, 저 큰 거 두 마리 가네요. 예? 요 큰 거 두 마리 가네. 빨리 낚아 보이소.
이런 게 가시.
<laughs> 요즘에 다 그렇대.
아,
좀 새벽 되면 좀 날물 바뀌면 한 시쯤 되면 좀 큰 게 좀 뭅니다. 저도 올라오시네.
와, 내 참.
그것도 다 큰 놈입니다. 어쩌깁니까?
꽃이다 이거 몇 번 하는 거야.
예.
옆에도 올라오시네. 아이고, 완전 감 잡았다. 감 잡아서 너무 빨리 감지 마. 그러면 척수 떨어져 버려. 요 이카, 이카를 때리기 때문에 빨리 오면 떨어져 버려. 예.
아, 세월 좋았네.
몸을 들어 올려야지 미리. 어, 야, 그러지 말고 대를 그러면 대를 넘가야지. 이렇게 넘가놓고 고기를 빼야지. 그럼 고기 물에 빨리 피잖아. 고기부터 올려놓고 해야지. 예. 어쨌든 요 바깥에 있으면 내 고기 아니라 배 위로 올라와야 내 고기지. 응.
이게 뭐이고 물고 있다.
물고 있단다. 아, 고기 썩었네 오늘.
아유, 말없지.
오늘 고기 많은 것 같습니다. 물고 있답니다. 물고 있어. 십구! 십구랑 이십이랑 똑같습니다. 이십! 아, 여도 한 마리 놓다. 그래, 닐마다 편차가 있으니까. 엊그제 철인 이십팔 호 잘 봤습니다. 두 대나 있대요. 철인 이십팔 호. 삼천포에. 예? 아이씨, 한 대 사와도 이보다 작은데 내가 쫓겨는 걸 사겠습니까? 전체적으로 못 와보고 있습니다. 오늘 막 고상부터 저는 거의 뭐 백수 이상 하신 분들 제법 많습니다. 자, 와, 이거 만상 봐라. 오늘 막, 예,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하고 철수하고 있습니다. 오늘 즐거운 구디호 한번 놀러 와 주십시오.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찾아주신 조사님 항상 감사하시고 늘 건강하십시오.